자, 열기로 가득 찬 이곳에서 두 팀의 진검승부가 펼쳐지겠습니다. 어, 팬들의 기대치에 부응할 팀은 과연 어디가 될까요? 양 팀 모두 물러설 곳은 없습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전반전 경기 시작합니다.
아무래도 전반전 초반부터 주도권을 잡고 싶어 할 텐데요. 어쩌면 과감하게 공격을 시도해서 선제골을 노려보는 것도 좋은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경기 초반에 주도권을 어떤 팀이 잡게 될지요. 전반전 시작됐습니다. 치밀하게 공격을 이어나갑니다. 리키 푸치. 젠나로 가투소 선수, 어, 정말 쉴 틈 없이 상대를 몰아붙이는 유형입니다. 감독 입장에선 정말 귀한 선수겠죠.
맞습니다. 볼을 빼앗아도 무리하게 앞으로 나가지 않거든요. 볼 탈취 후 주변 동료들을 잘 활용하기 때문에 가투소로부터 공격 기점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팀의 에너지 레벨을 근본적으로 올려주는 선수입니다.
네, 가투소 특유의 투쟁심이 팀의 사기를 올리는 슛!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시몬스, 서포터들의 기대에 부응합니다. 첫 번째 골을 터뜨립니다. 슛도 슛입니다만 멋진 드리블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박스에 다가갈수록 득점할 확률도 당연히 높아지거든요. 멋진 드리블로 골을 만들어냈네요.
빠르게 선제골을 기록했습니다.
이야, 이 골은 큽니다. 커요. 스코어에서 앞서 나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경기 주도권을 완전히 가져올 수 있는 골이거든요. 이제 이 기세를 더욱 이어가는 게 중요하겠죠.
올리는데요.
자, 빈 공간으로 치고 나가야죠.
알렉산더 이삭, 리키 푸치 수비 성공합니다. 뒷공간으로 열려 있습니다. 슛! 흘러나옵니다.
간신히 걷어냅니다.
주앙 네베스, 이번 주 Player of the Week로 선정이 됐습니다. 어, 최근에 굉장히 좋은 폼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전진하는 동료를 봤습니다. 키퍼가 잘 나왔습니다. 리키 푸치. 아, 패스가 조금 길었네요. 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빠르게 패스를 돌립니다. 수비가 차단했습니다. 라민 야말. 빨리 빠져나와야죠. 호나우지뉴. 라민 야말.
아, 물러설 수 없겠는데요.
움직임을 봤는데요. 끊었습니다. 받을 수 있을지. 자, 좋은데요.
릴리앙 튀랑, 라민 야말, 페인트. 거칠게 볼 경합을 합니다. 즐라탄, 좋은 볼터치. 주앙 네베스, 역습입니다. 반더벤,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제쳐냈고 살짝 올리는 패스, 머리에 맞췄어요.
하!
튕겨나온 볼, 아, 빗나갑니다.
예리한 역습이었습니다. 골을 넣겠다는 집념이 느껴지네요.
리버풀 좋은 역습이었습니다만 마무리에는 실패합니다.
네, 위협적인 역습 장면이에요. 의도적으로 상대에게 공을 내준 뒤에 카운터를 준비하는 전략으로도 보여지거든요. 이럴 땐 상대 진영에서 볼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로챘습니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즐라탄, 사비 시몬스, 알렉산더 이삭, 사비 시몬스, 돌파가 가능할지. 알렉산더 이삭, 튀랑, 이걸 끊어냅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파울로 말디니 먼저 읽고 있었습니다. 따라가고 있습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마케렐레, 사비 시몬스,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호나우지뉴, 또다시 수비에 가로막힙니다. 리키 푸치, 리키 푸치, 케인, 주앙 네베스, 공간으로 띄워줍니다. 네, 빠르게 예측하고 차단했습니다. 라민 야말, 패스, 휘슬 소리와 함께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일 대 영으로 전반전 마무리합니다. 한 골차 리드를 유지하면서 전반전을 끝냈습니다.
네, 앞서고는 있지만 한 골차거든요.
Those of you making their way home on public transportation today, please watch the screen for train departure times from all local
전체적인 밸런스를 유지하면서 추가골을 노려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 대 영으로 리드하면서 전반전을 마쳤습니다.
major stations.
후반전 시작합니다. 릴리앙 튀랑 오른쪽으로 쭉 파고듭니다. 호나우지뉴, 주앙 네베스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측면 공간. 자, 수비 반응이 빨랐습니다. 라민 야말. 자, 오른쪽 측면을 노립니다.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주앙 네베스 공간을 봤습니다. 패스 따라가는 데까지는 성공했습니다만 슈팅까지는 가지 못합니다. 말디니,
음, 좀처럼 패스가 이어지질 않네요.
리키 푸치, 케인. 아, 굉장히 거친 압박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치고 올라갑니다.
받을 수 있을까요? 역습이죠.
측면을 활용합니다.
바로 압박이 들어오네요.
릴리앙 튀랑, 라민 야말, 스루 패스.
아, 볼 잘 들어갔습니다.
제치고 나갑니다. 리키 푸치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주앙 네베스, 티모시 카스타뉴, 티모시 카스타뉴 기회가 될 때마다 올라가는 선수입니다.
흐름 좋아요.
과연 베일, 이걸 끊어냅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방금 같은 태클은 상당한 용기가 필요했을 것 같은데요. 잘 해냈습니다.
네, 위기 상황이었는데 아, 파울 없이 공격을 막아세웠어요.
주심이 환기만 시키고 넘어갑니다.
Substitution for P S V, number seven, Isak.
양팀 모두 선수 교체가 있습니다. 과연 어떤 선수를 바라보고 있을지요?
Number nine, Kane. Number seventeen, Xavi Simons.
사비 알론소 먼 쪽으로 갑니다.
Number forty-one,
파울로 말디니 이미 읽고 있었습니다.
Number fifteen, João Neves.
자, 치고 올라갑니다.
Coming on the field, number fourteen, Darwin Núñez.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어떤 활약을 보여주냐에 따라서 승부가 갈릴 것 같습니다. 빠른 패스로 공격을 이어나갑니다.
Number twenty, Cavani. Number eight,
만들 수 있나요?
자, 좋은 찬스입니다.
Thomas Rosicky.
슛! 들어갔습니다. 동점골입니다. 경기는 다시 원점으로, 스코어는 동점이 됐습니다.
아, 따라붙은 흐름 굉장히 좋습니다.
Goal!
적극적으로 붙어주는 선수가 없었습니다.
After sixty-eight minutes is number seven,
네, 박스 안에서 잘 풀어나갔죠. 공간을 향해 쇄도하는 움직임과 패스 넣어주는 타이밍 정말 좋았습니다. 결국 상대 수비가 무너지고 말았어요.
펠레 투입되자마자 감독의 기대에 부응했습니다.
와, 감독의 기대에 완벽하게 부응하네요. 용병술 적중했어요.
리버풀 동점을 만들어냈습니다.
강팀끼리의 경기에서는 원더골이 터지기를 기대하는 것도 사실이지만 그런 기회가 자주 있는 건 아니거든요. 기회가 왔을 적에 결정을 지으면서 동점을 만듭니다.
공 받았어요. 좋은 수비 보여줍니다. 로드리 빠르게 나가야죠. 카바니, 세르주 그나브리, 날카로운 크로스 능력이 있는 선수인데요. 받았어요. 중앙으로. 과연
아, 좋은 찬스였는데 남은 시간을 생각하면 아쉽겠어요.
펠레, 펠레, 사비 알론소, 리키 푸치, 우스만 뎀벨레, 그바르디올 끊어냅니다. 미키 반더벤, 세르주 그나브리 움직임을 봤는데요. 길게 뿌려줍니다. 뒷공간으로 세르주 그나브리. 자, 받았는데요. 슈팅! 들어갑니다. 경기를 뒤집습니다. 역전에 성공합니다. 이제 앞서 나갑니다. 다윈 누네스, 멋진 원투 패스에 이어서 골입니다.
그렇습니다. 선수들 간의 호흡이 딱딱 맞았어요. 완벽한 원투 패스였습니다.
이제 앞서 나갑니다.
이제 안심하고 지킬 수가 있습니다. 아주 중요한 점수가 될 것 같아요.
리키 푸치. 슛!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어떻게든 막아내야 합니다.
Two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세르주 그나브리 과감하게 들어갑니다. 제나로 가투소,
역습 나가는데요.
히바우두, 펠레. 길었던 경기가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정말 작은 차이로 승패가 갈렸습니다. 접전 끝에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자, 한준희 해설위원, 경기를 되돌아보신다면 좀 어떨까요?
드리블 돌파로 수비 진영을 무너뜨리면서 찬스를 만들어낸 전략이 주효했어요.
네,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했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